네, 서울의 부족한 주차 공간 문제, 어제 오늘 이야기가 아니죠. 주택가들이 밀집한 곳의 주차난은 더욱 심각합니다.
지자체마다 주차 공간 확보를 위한 묘안을 찾고 있는 가운데 용산구는 자투리 땅을 활용하는 방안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박용 기자의 보도입니다.
서울의 주택 밀집 지역은 주차 공간이 늘 부족합니다.
아, 주차장은 어쨌든 차가 늘어나니까 주차장이 모자라기는 하죠.
공간도 부족하지만 땅값도 비싸 지자체 입장에서는 주차장을 짓는 게 쉽지만은 않습니다. 자투리 땅을 찾아 주차 공간으로 활용하는 사례가 늘고 있는 이유입니다. 다세대 주택이 밀집한 용산 이가동의 한 부지입니다. 이것은 원래 인근 학교법인 소유의 녹지대입니다. 하지만 용산구청과의 협의를 통해 열아홉 면 규모의 주차 공간으로 탈바꿈될 예정입니다. 풀들만 무성한 방치된 녹지대였지만 보성학원 측이 부지를 주차장으로 사용하는 것에 동의했고 맞닿아 있는 군인아파트 노후 담장 문제도 군과 협의를 마쳤습니다. 용산구는 주차장 조성과 운영을 하며 여기서 나오는 수입금은 학원 측에 지원하는 구조입니다. 원효로 일가에 소재한 이 부지도 건축물 없이 수년째 나대지로 방치되어 왔습니다. 용산구 소재의 한 법인 땅인데 이곳 역시 올해 초 주차장 조성 협약이 이루어져 다음 달까지 이십 면 규모의 거주자 우선 주차장 공사가 마무리됩니다. 이곳은 땅 주인이 사용하지 않는 부지를 일정 기간 주차장 용도로 제공하는 대신 구청은 재산세 감면이라는 인센티브를 줬습니다.
자투리땅 사업이라고 그래갖고 그 소유자 나대지 공지를 활용한 소유자와 어떤 그 협약해서 주고받기, 뭐 세금을 감면해 준다든지 뭐 그런 혜택을 주면서 그걸 주차장으로 활용하는 그 방법으로 지금 사업을 많이 하고 있죠.
빈 땅을 찾다 보니 지난 칠월에는 이백삼십여 면이라는 서울에서는 찾기 힘든 대규모 주차 공간을 확보하기도 했습니다. 삼각지역 인근 한전 유휴부지로 올 연말까지 공영주차장과 거주자 주차 공간이 조성됩니다. 용산구청이 자투리 땅을 활용해 주차장 조성을 성사시킨 사례는 지난 이 년 동안 총 여섯 건, 주차 면수로는 삼백 면이 넘습니다.
바로 이제 학교 옆이기 때문에.
구청은 부지 구매 비용이 들지 않고 땅 주인은 당장 사용하지 않는 땅으로 세금 감면이나 새로운 수익 구조를 발생시키는 겁니다. 주차장을 별도로 조성하는 데 드는 비용은 한 면당 일억 원 정도가 필요한 반면 이처럼 자투리 땅을 활용해 삼백여 면을 조성하는 데는 삼사십억 원만 소요된다는 게 용산구의 설명. 비싼 땅값과 공간 확보의 어려움이라는 물리적 한계 속에서 자투리 땅 활용이라는 묘안으로 주차난의 해법을 찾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박용입니다.